팽이버섯을 드시고 병원에 실려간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팽이버섯을 매일 드신 칠십육 세 강인숙 할머니는 두 달 만에 뱃살이 쑥 빠졌어요. 변비도 사라지고 당 수치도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같은 식재료인데 왜 결과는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요즘 마트 가시면 팽이버섯 한 봉지 천 원 정도 하잖아요. 찌개에 넣고 전골에도 넣고 매일 식탁에 올라오는 아주 흔한 재료입니다. 진료실에서도 이런 말씀 자주 듣습니다.
팽이버섯이 그렇게 몸에 좋다면서요?
맞습니다. 팽이버섯은 그냥 싸고 흔한 버섯이 아닙니다. 뱃속 기름기 빼주는 키토글루칸, 장을 청소하는 식이섬유, 몸속 나쁜 세포 잡아먹는 베타글루칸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버섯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독이 되기도 합니다. 덜 익혀서 드셨다가 식중독에 걸리신 분도 계셨고, 냉장고에 며칠 놔뒀다가 균이 번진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팽이버섯은 무조건 몸에 좋다는 생각 이제는 바꾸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내장지방과 혈당을 낮추는 찐 활용법, 그리고 절대 피해야 할 조리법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이라도 바꿔야 할 식탁 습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염중호입니다. 삼십 년 넘게 어르신들만 진료해온 노인의학 전문의입니다. 이제는 병원 밖에서도 여러분과 더 자주 건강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 채널을 시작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기 전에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게 어르신 건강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칠십육 세 강인숙 할머니 이야기 기억하시죠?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는 숨이 차서 시장 가기도 힘들다고 하셨어요. 복부에 지방이 많이 쌓여 있었고 당 수치도 불안했죠. 그때 제가 한 가지 권해드린 게 바로 팽이버섯을 이렇게 먹어보시라는 거였습니다. 팽이버섯에는 키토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먹은 지방이 몸에 흡수되는 걸 막아주고 심지어 이미 쌓인 지방간까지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중성지방 수치가 높은 분들에겐 정말 중요한 작용을 하지요. 강 할머니도 처음엔 믿지 않으셨어요.
버섯 먹는다고 살이 빠지겠어요?
하셨거든요. 그런데요, 두 달 뒤 뵀을 땐 얼굴빛도 다르고 복부 초음파에서도 지방층이 얇아졌다는 소견이 나왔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식이섬유입니다. 팽이버섯에는 양배추의 두 배가 넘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이게 장 속 노폐물과 지방 찌꺼기를 휙휙 끌고 나가줍니다. 할머니께서도 이상하게 요즘 화장실이 편하다 하셨어요. 그게 다 장이 건강해지면 복부도 가벼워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베타글루칸이에요. 이 성분은 몸속 면역세포를 깨워서 암세포나 나쁜 세균을 공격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육십 세 넘은 어르신들은 자연스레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식물성 면역 자극제가 필요합니다. 요즘은 기력 없고 자주 잔병 치레하는 어르신들께 팽이버섯차를 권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건 팽이버섯을 햇볕에 말려두면 비타민 D가 생성된다는 겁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 골다공증 예방, 심지어 감염 저항력까지 영향을 주죠. 햇볕에 말려서 끓여 마신 버섯 하나가 영양제보다 나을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팽이버섯의 다당류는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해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효과가 실험에서 확인됐습니다. 고지혈증과 당뇨가 겹쳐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식재료죠. 강 할머니도 요즘 당 수치가 덜 출렁거린다며 약에만 의존하던 습관에서 조금씩 벗어나셨어요. 그런데 이런 좋은 성분이 다 들어있어도 이걸 잘못 조리하면 몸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생으로 드시거나 덜 익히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몇 해 전 칠십구 세 되신 서정임 여사님이 갑자기 복통과 발열 증상으로 응급실에 실려 오셨어요. 음식을 잘못 드셨다는데 알고 보니 마트에서 산 팽이버섯을 샐러드에 생으로 넣어 드셨던 겁니다.
버섯은 생으로 먹어야 영양이 안 깨진다더라.
라는 지인의 말을 믿고 매일 드셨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게 리스테리아균 감염의 원인이었습니다. 팽이버섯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리스테리아균에 쉽게 오염될 수 있는 식품입니다. 이 균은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르신이나 임산부에게 치명적이죠. 무서운 건 냉장고에서도 증식한다는 점입니다. 오 도 이하에서도 자라기 때문에 냉장 보관했으니 괜찮겠지 하는 건 착각입니다. 실제로 미국과 일본, 캐나다에선 리스테리아 감염으로 인해 팽이버섯이 대규모 리콜된 사례가 여러 번 있었고 우리나라에서도 유사한 사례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팽이버섯에는 플라무투산이라는 단백질 계열 독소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건 충분히 가열하지 않으면 몸속에 남을 수 있습니다. 물론 치명적인 독성은 아니지만 장기간 누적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팽이버섯은 꼭 끓이거나 볶거나 뜨거운 물에 우리거나 가열해서 드셔야 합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냉장 보관만으로는 절대 안심할 수 없다는 겁니다. 냉장고 안에서도 리스테리아균은 자라고 냉장 보관 중 수분이 많아지면 팽이버섯 조직 안에 세균이 침투하기도 합니다. 특히 한번 열었다가 남긴 팽이버섯을 며칠 뒤 다시 조리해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건 정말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팽이버섯은 절대 생으로 샐러드처럼 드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열을 가하고 남은 건 바로 버리는 것, 그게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수칙입니다. 그렇다면 팽이버섯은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단순히 볶거나 끓이는 걸 넘어서 몸속 흡수율을 높이고 내장지방을 확실히 줄여주는 비법이 따로 있습니다. 앞에서 알려드린 강인숙 할머니 기억하시죠? 사실 할머니가 두 달 만에 복부지방이 줄고 당 수치가 안정됐던 건 단순히 팽이버섯을 먹기만 해서가 아닙니다. 어떻게 드셨는지가 중요했어요. 그 비밀은 바로 말려서 차로 마셨다는 점이었습니다. 팽이버섯은 생으로 먹으면 안 된다는 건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런데 단순히 볶거나 끓이는 걸로도 영양소의 흡수율을 다 살리기엔 부족합니다. 팽이버섯을 햇볕에 말리면 비타민 D가 생성됩니다. 햇빛이 버섯의 표면에 닿으면서 비활성 형태의 성분이 활성 비타민 D로 전환되거든요. 이건 골다공증 예방, 면역력 증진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특히 햇볕에서 오래 활동을 못하시는 어르신들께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팽이버섯을 차로 마셨을 때 수용성 식이섬유와 유효 성분의 추출이 극대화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일본 에구치 후미오 농학박사 연구에 따르면 말린 팽이버섯차를 팔 주간 꾸준히 복용한 실험군이 내장지방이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실험으로 증명된 수치입니다. 팽이버섯차 만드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밑동을 자르고 길게 찢어서 손질합니다. 물에 씻는 대신 깨끗한 천이나 키친타월로 이물질만 닦아주세요. 왜냐하면 수용성 성분이 많아서 물에 씻으면 영양소가 빠져나가거든요. 둘째, 햇볕에 이틀에서 삼 일간 자연 건조합니다.
가능하면 중간중간 뒤집어가며 말리면 좋아요. 건조기가 있다면 네 시간 정도 돌린 후 다시 하루 정도 햇빛에 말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셋째, 프라이팬에 덮기. 마른 팽이버섯을 기름 없이 약한 불에 일, 이 분 살짝 덮어주면 향이 살아나고 수분도 날아갑니다. 넷째, 차로 우려 마시기. 이렇게 만든 팽이버섯 오 그램을 뜨거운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삼십 분 정도 우려서 드세요. 더 간편하게는 말린 버섯 이십에서 삼십 그램을 이 리터 물에 넣고 이십 분 이상 끓인 뒤 식수처럼 수시로 마셔도 좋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한번 만들어두면 하루 종일 속도 편하고 식사량 조절도 자연스럽게 되실 겁니다. 실제로 저희 어머님도 이 팽이버섯차를 끓여 드신 후로는 군것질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 좋은 팽이버섯에도 국산보다 외국산이 훨씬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우리가 매년 수십억 원의 로열티를 내고 있다는 이야기 조금은 억울하지 않으신가요? 팽이버섯 매일 먹고 있는데 그 돈의 칠십오 퍼센트가 일본으로 흘러가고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현재 마트에서 파는 흰색 팽이버섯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일본 품종을 들여와 국내에서 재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품종을 사용할 때마다 우리는 로열티를 내야 합니다. 그 금액이 무려 연간 십억 원 이상, 즉 버섯을 먹을 때마다 우리 건강은 챙기면서도 일본 기업 통장에 돈을 넣어주고 있는 셈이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나라 농촌진흥청과 국내 종묘 회사들이 힘을 모아 국산 팽이버섯 품종, 그것도 갈색 팽이버섯을 개발했습니다. 겉모습은 색이 조금 짙고 갈색빛을 띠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오히려 영양성분은 훨씬 우수합니다. 단백질 함량은 더 높고 지방 함량은 더 낮고 면역력에 좋은 베타글루칸은 무려 일 점 육 배 더 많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이 갈색 팽이버섯을 상한 버섯으로 착각해서 매대에서 손을 떼는 일이 많았습니다. 색이 진하다고 해서 덜 신선하다고 오해하신 거죠. 하지만 이건 착시입니다. 자연 품종의 본래 색상일 뿐 오히려 더 건강한 식재료라는 걸 아셔야 해요. 다행히 요즘은 건강정보 채널과 일부 방송을 통해 갈색 팽이버섯의 장점이 알려지면서 대형 마트에서도 하나둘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요즘엔 흰색보다는 갈색 팽이버섯을 일부러 찾습니다. 내 몸에 좋고 우리 농가에도 도움되고 해외 로열티도 안 나가니 일석삼조의 선택이죠. 마트에서 팽이버섯을 고를 때 하얀 것만 찾지 마세요. 갈색이 보이면 먼저 손에 집어보세요. 그게 내 건강을 위한 선택이기도 하고 우리 땅에서 자란 품종을 응원하는 행동이기도 하니까요. 지금부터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하루에 얼마만큼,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강인숙 할머니는 어느 날 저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무것도 안 바꿨는데 팽이버섯차 마시고 한 달쯤 지나니까 허리띠가 헐렁해지더라고요.
사실 그건 아무것도 안 바꾼 게 아니라 하루 두 잔의 팽이버섯차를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였죠. 팽이버섯차를 드실 땐 말린 팽이버섯 기준 오 그램 정도가 한 잔 분량입니다. 이걸 하루에 한 잔에서 두 잔 정도 마시면 충분합니다. 식사 전이나 식간에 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저녁 식사 전에 한 잔, 속을 정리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팽이버섯은 약이 아니라 식품입니다. 그러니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틀에 한 번 주말만 마시더라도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간헐적으로 마셔도 소화나 배변, 혈당 반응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옵니다. 변비나 더부룩함 같은 소화 관련 증상은 이, 삼 일 이내에도 느끼는 분들이 있고요. 복부지방, 혈당 변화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꾸준히 드신 분들께서 확실히 차이를 느끼셨습니다. 실제로 제가 관리한 환자 중 고지혈증 약을 줄인 사례도 있고 공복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포인트 떨어진 분도 계셨습니다. 팽이버섯은 기름기 많은 음식과 찰떡궁합입니다. 예를 들어 고기 드실 때 구워서 함께 드시거나 전골이나 찜에 넣어주시면 기름 흡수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콩나물, 미역 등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은 식품과 함께 드시면 장의 움직임을 더 활발하게 도와줍니다. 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변비 있는 분, 복부비만 걱정되시는 분, 고지혈증, 지방간 진단받으신 분, 당 수치가 출렁이는 분, 이런 분들은 팽이버섯차를 하루 한 잔씩 마시는 습관만으로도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냉장고에 팽이버섯 한 봉지 남아있지 않으신가요? 오늘 저녁 딱 한 줌만 덮어서 말려두시고 내일부터 차로 한 잔씩 드셔보세요. 어느 날 문득 몸이 훨씬 가볍고 개운해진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양평에 사시는 칠십삼 세 유영식 어르신, 작년 겨울엔 계단 한 칸 오르는 것도 버거워하셨습니다. 숨이 차서 손주 안아주는 것도 힘들다고 하셨죠. 그런데 올 봄에 다시 뵀을 땐 전혀 다른 표정으로 저를 반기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은 아침에 먼저 눈이 떠집니다. 화장실도 편하고요. 배도 예전보다 덜 나왔대요. 우리 며느리가요.
비결이 뭐였냐고요? 그냥 하루에 팽이버섯차 두 잔으로 바꾸신 것 뿐이었습니다. 또 한 분은 서울 금천구의 칠십칠 세 황숙자 할머니셨습니다. 할머니는 당 수치 때문에 늘 걱정이셨고 배변 활동도 불규칙해 늘 불편해 하셨죠. 그런데 요즘은 화장실 가는 일이 무섭지 않다고 하시더군요.
몸이 맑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피곤하던 오후도 덜 처지고요. 무엇보다 약 말고 이런 게 있다는 게 참 좋아요.
그 한마디에 저는 이 방송을 만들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분 모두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버섯차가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 하셨죠. 하지만 실천은 작고 소박한 것에서 시작됐습니다. 그저 마트에서 팽이버섯 한 봉지 살 때 오늘은 갈색으로 사볼까? 냉장고에 넣기 전에 조금만 말려서 차로 마셔볼까? 그 작은 선택이 두 달, 석 달 뒤엔 몸의 변화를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사실 팽이버섯이 기적의 약도 아니고 신약도 아닙니다. 그냥 흔한 식재료죠. 하지만 그 흔한 것을 제대로 알고 꾸준히 실천하는 게 진짜 건강관리의 핵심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어느 날 문득 허리띠가 느슨해지는 그 순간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무엇을 기억하고 어떻게 내 생활에 이어가면 좋을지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팽이버섯이 이렇게 깊은 얘기까지 품고 있는 식재료라는 걸 처음 알게 되셨나요? 사실 저도 예전엔 그냥 된장찌개에 넣는 흔한 재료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수천 명의 어르신을 진료하며 느꼈습니다. 작은 식습관 하나가 사람의 몸과 인생을 얼마나 바꿔놓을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 한번 되짚어 볼까요? 팽이버섯에는 지방을 흡수하지 않게 막아주는 키토글루칸, 면역력과 항암 효과를 주는 베타글루칸, 장을 청소하고 복부를 가볍게 해주는 식이섬유, 햇볕에 말리면 비타민 디까지 늘어나는 똑똑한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좋은 성분도 잘못 먹으면 식중독이나 독소 위험으로 바뀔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팽이버섯은 반드시 익혀서 말려서 차로 마시는 방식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혹시 지금 싱크대 옆 냉장고에 어제 사놓은 팽이버섯 한 봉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저녁 반은 요리에 쓰시고 반은 말려서 차로 한 잔 준비해 보세요. 건강을 지키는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이렇게 작고 조용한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단지 의사로서 이 정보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건강을 잃은 어르신들 앞에서 무력했던 순간을 기억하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몸이 가벼워지면 생각도 밝아지고 일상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런 변화는 오늘 같은 영상 하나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냥 눌러주시는 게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다짐이고 가족의 삶을 바꾸는 첫 번째 행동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족 중에도 복부비만, 변비, 고지혈증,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더 깊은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르신들 당 수치가 잘 안 잡히는 진짜 이유, 그리고 약 말고 해볼 수 있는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